이천이십이 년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 하나님이 하십니다. 시작. 이천이십삼 년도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참 이십이 년도 하나님이 참 모든 것을 하셨어요. 어, 참 여러 가지 고백할 일들이 많고, 어, 어저께 어, 저희가 그 한 목세, 제가 한국교회 살리기 목회 세미나에 이제 그 강사 목사님하고 그 브라가 찬양팀하고 이렇게 그 목사님 부부 네 팀이 영성수련회를 짧은 밤에 갔다 왔는데, 서로 참 이 고백들을 하면서 한 분은 한 백여 명이 되는 교회 청빙을 또 받았고, 또 저도, 저도 여러 가지 우리 교회에 대한 감사의 일들, 어, 새로 오신 분들, 또 우리 아이들이 성장해서 참 이렇게 아이들이 반주했던 이야기들, 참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눴어요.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이 하셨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성도로서 있다는 사실을 믿고, 이천이십삼 년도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여전히 하실 것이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큰 영광 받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라. 아멘. 사도 바울이 사역을 하면서 무너지지 않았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송구영신, 말 그대로 옛것은 벗어버리고 새로운 것을 쫓아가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잊어버릴 것은 잊어버리고 내가 새로운 뭔가 쫓아가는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쫓아가는, 그래서 그는 항상 해마다 새롭고 그의 사역 속에 아름다운 열매가 가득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마무리를 잘했고 그 마무리를 통해서 새로운 것을 다시금 결단하고 각오하면서 시작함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큰 열매를 맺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들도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면서 우리가 정말로 이 바울이 어떻게 했기에 그렇게 하나님의 사역을 아름답게 이루어 나갔을까? 정말로 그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님을 핍박하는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그렇게 멋있게 증거하는 증거자의 삶을 살았을까?
그것은 아마 바울도 매번 이렇게 송구영신이란 이런 어떤 자기 자신의 그 옛 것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것을 쫓아가는 이것을 통해서 정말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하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자, 따라서 하세요. 빈 마음을 가지자. 자, 좀 바꿔서 따라서, 따라서 하세요. 마음을 비워버리자. 자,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를 생각할 때는 아직까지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한번 우리가 되돌아볼 때 마음을 비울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참 아쉬운 것들도 있죠. 또 여러 가지 내가 정말로 좀 너무 잘 돼서 내 스스로가 약간 좀 이렇게 뭐 내 마음이 약간 들떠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새로운 한 해를 우리가 준비하기 위해서는 마음을 비워야 돼요. 마음. 여기 주목하세요. 주목. 마음을 비울 줄. 다 내려놓는다는 거죠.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것도 마음속에 내가 지금 참 아쉬운 것들, 이런 것들. 오늘 성경은 십삼 절에 중반부에 보면은요, 둘째 줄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이게 빈 마음을 갖는 거예요. 잊어버려야 돼요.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많은 생각 속에 참 우리가 사로잡혀서 살아가요. 여러분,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빈 마음을 가지고 내 마음을 비우는 거예요. 왜? 새로운 것을 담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내 속에 있는 것을 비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내가 아직도 내 마음 속에 무거운 것들로 가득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마음을 비우세요. 빈 마음을 갖지 않으면요, 계속해서 내 자신이 이런 어떤 얽매여 가지고 그런 얽매임 때문에 다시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빈 마음은 무엇인가? 왜 빈 마음을 비워야 되냐 했더니 빈 마음은 지나간 것이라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똑딱똑딱 시간이 흐르고 여러분들 이 시간이 지나가면 그 시간은 되돌아오지 않아요. 아무리 잡으려고 애써도 우리는 그것을 잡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 주사랑교회가 시작한 지 이제 십오 년째, 이제 딱 새해가 밝으면 십육 년째가 돼요.
우리 아이들이 그때 시작했을 때 우리 한 아이는 벌써 이제 열다섯 살, 열여섯 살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응애하고 태어났던 아이들이 벌써 막 지난주에 막 드럼도 치고 건반도 치고 막 클래식도 연주하고 춤도 추고 그 응애응애 했던 애들이 다 지나갔고 이제는 새로운 사 학년이 될 것이고 이제 중학생이 되고 뭐 이렇게 자꾸 이제 우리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나간 것들은 빈 마음으로 지나간 것들은 그냥 보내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붙들고 있으면 안 돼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뒷부분에 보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그러니까 지나가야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있어요. 빈 마음은 지나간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나간 것 뒤돌아보지 마시고 과감하게 앞을 향해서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빈 마음은 벗어버리는 거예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후반부에 보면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벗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네? 우리가 좀 옛 것, 낡아진 것, 이것도 어떤 게 벗어야 새 옷을 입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이천이십사 년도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벗어버릴 줄 아는, 얽매이기 쉬운 죄도 벗어버리고 여러분들이 상당히 힘들게 했던 여러 가지 상황들, 환경들 다 벗어버려요. 여러분들 우리는 어른들만 고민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도 고민이 있을 거예요. 그죠? 우리 아이들도 다 벗어버려야 돼요. 참 저는 우리 아이들을 생각할 때마다 이번에도 일박 이일 대화를, 그러니까 뭐 끝나서 저녁 집회까지 끝나고 가서 하니까 뭐 얼마씩 계속 새벽 세 시 반인가 네 시까지 대, 대화를 하는 거예요. 계속 대화, 서로 이제 송년회를 하는데 대화, 그냥 대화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주사랑교회에 대한 고백을 저도 많이 했죠. 그랬더니 그냥 하나님께 영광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분도 좋더라고요. 정말로 우리 주사랑교회가 보여지는 것에는 숫자는 그냥 밤 뚝 잘라줬어도 그러나 그것도 다 벗어버리는 거예요. 자꾸 미련 가지면 뭐합니까? 새로운 것을 향해서 새롭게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 옷을 입힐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는 벗어버려야 돼요. 빈 마음은 벗어버리는 것입니다. 바울도 어쩌면은 자기 속에 대단한 역사를 이뤘어요. 바울의 역사가 얼마나 큽니까? 정말로 그 앉은뱅이도 고치고 막 가는 데마다 역사를 일으켰는데 대단한 역사도 비, 비, 그냥 다 비워버렸어요. 빈 마음으로 나갔죠.
그러면 대단한 역사만 있나요? 고난도 얼마나 많이 받았습니까? 정말 많은 고난이 있었어요. 그런 고난도 다 벗어버렸어요. 바울의 고난은요, 얼마나 많은 고난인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얼마나 많은 고난이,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칠 절까지 이 바울의 고난, 정말로 이것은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이에요. 근데 바울은 이런 고난 속에서 모든 것을 다 벗어버려요. 빈 마음을 가졌더니 마음을 비워버렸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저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도 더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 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였는데 일주야를 기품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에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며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아멘. 여러분들, 우리가 자꾸 고난을 생각하면요, 아유, 우리가 옛날에 힘든 거 어려운 것 이거 자꾸 되돌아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이게 우리가 항상 뭐예요? 내가 잘했던 것도 비워버리고 힘들고 어려웠던 것도 비워버리고, 할렐루야, 마음 비란 말이에요. 아, 내가 승진을 했는데 이번 승진 못했다. 이것도 비워버리세요. 새로운 것을 향해서 채우려면. 어? 내가 정말로 어? 이번에 우리 권사님 자녀가 부회장 출마했는데 아쉽게 응? 탈락했어요. 비워버리세요. 뭐 내년에도 하면 돼. 아, 더 큰 거 하면 되죠. 뭐 부회장 말고 회장 하면 되죠. 뭐. 예? 아, 비워버려야 돼요. 그래야 새로운 것을 향해서. 저는요, 뭐가 기특하냐면 아이들이 도전 정신이 그렇게 있다는 거. 저는 이번에 우리 아이들이 드럼을 쳐도 틀려도 그냥 꿋꿋하게 나가고, 어? 피아노도 틀려도 꿋꿋하게 나가고, 이게 정말로 이거 여러분 아무나 하지 않는 거예요. 이거 정말 어려운 거예요. 어? 근데 꿋꿋하게 드럼도 틀려도 나가고, 뭐, 뭐 성도들이 좋아서 박수치고. 여러분, 우리 그 박계숙 집사님 그 율동은요, 제가 그 고백을 했어요. 구십 세 드신 분이 성탄의 율동에 고백을 해서 얼마나 성도들이 감동을 받았는지 앵콜 했더니 뭐 이것도 안 맞고 저것도 안 맞아도 그것이 아니라 정말 그분의 율동 속에 다 은혜를 받았다 했더니 그 사모님이 야, 그, 어? 그것에 대해서 얼마나 참 주사랑교회 참 감사하다 감사하다 이 하는데 어, 저 마음에 뿌듯하더라고요. 우리 성도들 자랑하는데 그냥 그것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 맞장을 아름답게 쳐주니까 힘이 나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도 막 이제 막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 어느 모습, 어느 면에서는 여러 가지 고난도 여러 가지 환경 속의 어려움도 여러분들 아 돈을 뭐 뭐 이렇게 뭐 요즘 주식도 많이 하잖아요. 또 뭐도 하고 뭐 코인인가 뭔가도 하고 다 아 그거 다 이룰 수 있지만 새로운 것을 향해서 바라보면 되죠. 이게 일단은 다 우리가 그냥 지나가게 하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벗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다 내려놔야 우리가 새롭게 한 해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우리가 빈 마음, 마음을 버렸어요. 빈 마음을 가졌다면 이제 빈 마음 버렸어요. 마음을 다 버렸어요. 두 번째, 그러면 이십이 년도 빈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다 내려놨다면 이십삼 년도 어떻게 되냐? 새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따라서 하세요. 새 마음 갖자. 새 마음 갖자. 자, 오늘 본문의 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후반부에 보니까 자, 이제 쫓아간다. 쫓아간다. 이제 새로운 목, 목, 목적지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자, 십삼 절 후반부에도 보니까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십삼 절 후반부에 맨 끝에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그러기 위해서는 뭐예요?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되는 거예요. 새로운 마음. 여러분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에는 우리가 아까 성시교독에서도 읽어본 말씀이지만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새로운 피조물 새 것이라고 나옵니다. 새로운 피조물 새 것. 새로운 피조물 새 것이 되기 위한 것은 우리가 이미 마음을 비웠기 때문에 새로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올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왜 마음을 비웠으니 이 속에 새 것을 채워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새 마음을 갖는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새 마음은 새로운 피조물이요 새 것이고, 또 새 마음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에 보니까 새롭게 되고 새 사람을 입는 것이래요. 오직 심령으로 뭐예요? 새롭게 되고 이십사 절에 보니까 맨 후반부에 새 사람을 입으라. 심령으로 하나님의 영의 마음으로 새롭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의와 진리 거룩함으로 이제 새로워지는 거. 이것은 뭡니까? 좀 약간 우리가 육적인 것보다 영적인 무장이죠. 이제는 내 속에 좀 더 이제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야겠다는 마음의 중심을 갖고 나가. 제가 또 자랑한 게 있어요. 우리 성도들은 정말로 우리 어린 아이로 시작해서 백 퍼센트 싱크예요. 백 퍼센트 예배 그 자세가 아주 백 퍼센트 맞아요. 그냥 지금도 보세요. 다 아이들이 눈이 초롱초롱하고 우리 성도들도 초롱초롱하고 이러면 되는 거죠 뭐. 예. 백만 명이 모였는데 십만 명이 열심히 예배 듣고 구십만 명이 모였고 그건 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소수의 무리가 모였어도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심령으로 새로워지는 거예요. 아, 우리가 조금 이십삼 년도에는 내가 이렇게 예배 드렸던 자세도 이제 좀 더 마음의 성령의 마음을 가지고 새롭게 돼야겠다. 아, 내가 이런 부족한 부분에, 여러분들 보세요. 어, 어떤 부분이 십일조에 대한 고백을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얼마 전에 저희 이제 누님 집사님하고 대화를 하던 중에 엊그저께 이제 오라에서 가서 대화를 하던 중에 자기는 십일조, 십일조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어, 사백을 벌면은 오백에 대한 십일조를 한대요. 그러면서 그 공식을 본인이 얘기해 주는 거예요. 사백에 사십 빼면 얼마죠? 삼백육십이죠. 그런데 오백에 오십 빼면 얼마예요? 사백오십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원리를 가지고 자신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마음의 자세를 새롭게 하고 했더니 신기하게도 되더라. 아멘. 남의 일이라고 노면하지 마시고 나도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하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시더라. 내가 예배 자세도 지금 조금 소극적으로 예배를 드렸다면은 이제 좀 적극적으로 심령으로 새롭게 되는 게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는 새 사람 있는 게 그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그런 자세로 심령이 새로워지고 여러분들이 변화된 모습이 되어지면 사랑하는 영혼이 잘 됐느냐? 그러면 너희들은 반드시 육이 잘 될 것이다. 크게 아멘. 절대 억지로 아멘 하지 마시고 마음의 우러남으로 우리 아이들도 아멘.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면 마음을 비워버렸죠. 새 마음을 가졌죠. 그러면 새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오늘 성경에 아까 뭐라 했어요? 뭔가를 쫓아간다 그랬죠. 쫓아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쫓아간다는 것은 뭐가 있습니까? 세 번째 뭐가 있어요? 표대가 있는 거예요. 쫓아갈 표대가. 십사 절 보세요. 쫓아가는데 오늘 본문의 십사 절 같이 큰 소리를 시작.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이고, 오늘 그냥 예배들이 너무 눈이 초롱초롱하니까 감사하네. 여기서 표대는요, 그리스도인의 진로 목적이에요. 진로 목적. 우리 아이들이 아, 내가 이과를 가야 되냐, 문과를 가야 되냐, 어, 내가 뭐 어, 예능 있으니까 이런 어, 예능계를 가야 되냐, 체육 좀 체육 예능 있으면 체육을 가야 되냐, 뭐 공부 잘하면 어디 가야 뭐 하잖아요. 진로 목적을 갖고 여러분들 진로를 결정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수능을 잘 봤는데 그냥 이렇게 이곳에 쳤는데 너무 많이 몰려서 떨어지고, 어떤 사람은 수능을 못 봤는데 그냥 어? 자기 분명한 진로 목적에서 딱딱딱 했는데 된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내가 분명한 목적을 갖고 나가면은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분명한 이 표대를 향해서 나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렇게 하게 하더라. 아멘 좀 하세요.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또 설명할까요? 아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그분이 예, 예, 예만 있었다니까요. 아멘이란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속에 맞습니다. Agree with, agree on, 동의합니다. 맞습니다. 맞고요. 그런 말이에요. 자, 그러면 자, 세 번째는 표대, 표대를 향해 나가네요. 표대. 진로 목적. 그리스도인의 진로 목적이에요. 이 배경은 이 표대를 향하여라는 이 배경, 표대는 이 검투사들이 이 투기장에서 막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이 싸움의 목적에 분명한 진로를 세워놓고 그 목적을 향해서 싸운다는 거예요. 이 표대의 이런 의미가, 스코포스라는 의미가 그렇게 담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진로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스도인의 진로인의 목적이에요. 영혼이 잘 되면 육도 잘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명한 목표, 표대를 향하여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말씀으로 주어지고 선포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표대를 향할 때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화음을, 코드를 맞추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코드를 맞추고 하나님과 하모니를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데, 저는 꼭 이것이 인간과의 합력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의 합력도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간에 성도 간에 하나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과의 하나됨, 하나님이 원하는 쪽으로 우리가 그 표대를 향해 나가야지 우리가 그 그리스도인들은 달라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아이들이든 청년들이 우리든 분명한 목표가 있어요. 그러나 그 목표 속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로 목적을 잡자 이거예요. 그러면 의사가 되든 뭐, 뭐가 되든 어? 그 분명한 진로 목적 속에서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이루어 나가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목표를 추구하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 믿음 안에서 분명한 미래의 목적지를 하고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의사, 간호사 이분들이 얼마 전에 그 기독교 방송에 있었는데 그분들이 그, 그 부부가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그냥 세상에서 그렇게 의사와 간호사를 부부가 하는데 마음에는 항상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꾸 막 그것을 하는데도 뭐 돈을 벌어도 뭐해도 기쁨이 없고 마음에 자꾸 허전함가 있어가지고 결국은 선교지를 향해서 저 오지를 향해서 가서 저들의 그, 그 달란트를 드리는 그 모습 속에 그 누구나 그 누가 하겠어요? 그 쉽지 않 정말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이 자꾸 분명한 그리스도인의 목표, 그러니까 내 목표가 하나님의 목표에 내가 맞춰 나가니까 그 목표 속에서 어쩔 수 없이 내가 그 표대를 향해서 나아가야 되니까. 아니 어쩔 수 없다기보다는 하나님이 자꾸 마음속에 그 마음을 주니까 결국은 가는데 그때보다 돈을 많이 벌고 막 그렇게 유명해지고 막 그럴 때보다 그 오지에서 알아주지 않은 상에서 돈도 못 벌고 그렇게 헌신하고 이렇게 하는데 더 기쁘고 행복하더라. 저는 그 인터뷰를 보고 야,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을까? 왜 그럴까요? 그리스도인의 표대는요, 하나님과의 이 진로의 목표가 맞, 맞는다는 게, 하나님의 정하신 목표가 내 목표가 되어서 믿음 안에서 분명한 목적지를 향해서 하나님과 함께 나가는 이것이 바로 표대를 향한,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는 우리 아이들도 우리 청년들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로 내 표대가 하나님과의 이 목적과 맞아가지고 이 목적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도를 향해서 우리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우리가 찬양처럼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이거 주님과 함께 step by step으로 함께 우리가 분명한 표대를 향해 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그러면은 이렇게 마음을 이십이 년도 마음을 비워버리고 이십삼 년도 새 마음을 갖고 표대를 향해서 나갔을 때 그러면 결과가 있을 거 아니에요. 바울은 반드시 부름의 상이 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아, 오늘 본문의 말씀 먼저 읽겠습니다. 십사 절, 오늘 본문의 십사 절 읽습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상이 있으니까 그 상을 쫓아가는 거겠죠. 아이들이 목표가 있으니까 그 목표를 향해 쫓아가잖아요. 저는요, 이십삼 년도 이제 기대되는 것이 이제 젊은이들 예배, 우리 아이들이 준비하는 예배. 이제는요, 아이들이 준비해야 돼요. 그럼 아이들이 이 꼬마 아이들만 아이들이 아니라 중고등부까지. 그러면 청년들은 서포트 해야 돼요. 그래서 청년들과 함께 젊은이들 예배, youth worship, 좀, 좀 영어로 표현하면 젊은이들의 예배.
영수 worship. 기대가 되는데요. 하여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찌, 어찌됐든 그냥 세상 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돼요. 저는 설교 한 오 분 십 분 딱 그것만 준비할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찬양 인도도 우리 아이들이 막 틀려도 좋아요. 뭐 해도 좋아. 하여튼 하세요. 우리 청년들과 같이 그냥 같이 이렇게 도와서 청년들이 좀 옆에서 도와주고 한 오 예배를 그렇게 드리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 그러면은 한 연말에 이맘때쯤 이제 응? 이십삼 이맘때쯤 되면은 야, 훌륭한 반주자가 되지 않았을까? 훌륭한 예배 인도자가 되고 있지 않을까? 할렐루야. 여러분들, 제가 처음에 그 음악을 접할 때요, 그냥 정말로 아무것도 없었어요. 뭐 가르쳐준 사람이 있습니까? 뭐 있습니까? 근데 하니까 되더라고요. 우리, 우리 반주팀처럼 전문적으로 전문 그런 그 학교를 나오진 않았지만 그냥 저에 맞는 만큼 저는 사역을 뭐 태국에서도 필리핀에서도 중국에서도 뭐 원하는 데서 내가 맞는 만큼 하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이 처음에 첫발 내딜 때는 그냥 코드 잡는데 이거 어떻게 다 이거 이거 줄도 이렇게 많고 줄마다 현들이 있는데 이, 이 마디마디마다 다 다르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거예요. 저 목회 시작할 때요. 아, 설교 준비, 설교 한 편 준비하는데요. 막 너무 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뭘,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뭘 성도들한테 뭘 하는지. 그래서 막 여기저기 막, 어? 막 카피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보니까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제 새로운 날 이천이십삼 년도 십육 년째 하니까요. 이제는 어제도 그 고백을 했어요. 아, 설교 준비가 재밌어요. 뭐 어렵지도 않아요. 그냥 성도들과 함께 우리 이렇게 합시다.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살아갑시다. 이렇게 하니까 설교 준비가 우리 어렵지 않아요. 부담감을 갖죠. 이게 우리 아이들도 자, 영수 오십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표대를 향해서 뭐 때문에 한다고요? 부름의 상을 위해서. 할렐루야. 우리 모두가 삶 가운데 아유 목사님 내가 지금 나이가 팔십인데 구십 된 권사님 춤추는 거 항상 기억하세요. <laughs> 지금도요. 지금 팔십 대신 권사님 한 분이 대만교회에서는 전도왕이에요. 가면은 모든 게 우리한테 인사해. 그냥 연세가 드셨어도 목소리는 소녀같이 인사하는데 목사님 하면서 소녀처럼 인사하고 막 그래요. 그분이 전도왕이에요. 하여튼간 뭐 어떻게 해서든지 전도해 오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왜 전도해요? 바울이 왜 그렇게 아까 막 그렇게 맞고 어? 강의 위험, 종족의 위험, 여러 가지 위험 있고 이런 위험을 왜 견뎌? 상이 있었다는 걸 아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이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 다가고 믿음을 지키고 내가 이렇게 한 이유가 뭔지 아느냐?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그 이유는 이제 후로는 뭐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할렐루야. 상이 있었다는 상, 상. 여러분들 막 지금 올림픽 금메달을 따려고 막 하는 사람들이 뭐 때문에 금메달, 상 때문에 그러잖아요. 상 때문에. 여러분 이번에 월드컵도 난리가 나잖아요. 막 그렇게 하면 왜요? 그 이거 한번 트로피 들으려고, 예? 한번 들으려고 상 때문에. 여러분들 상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이 상을 쫓아갈 줄 알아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상을 쫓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 빈 마음을 가지시고 할렐루야. 이십삼 년도 새 마음으로 나가며 표대를 향해 나갈 때 반드시 부름의 상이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